안녕하십니까. 미국 대사관에서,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전라남도 신안 있잖아요. 신안. 거기에 그 천일염, 소금이 많이 나죠. 신안. 거기에 옛날에 바둑 선수 이세돌이가 그 신안 천일염 있잖아요. 이런데 그 전라남도 신안의 염전, 소금하는 염전에 그 노예 사건에 대해서 조사에 나섰다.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. 우리나라 언론이 제대로 이게 그 보도를 안 하고 있는데, 신안 염전에서 거의 노예처럼 강제 노동을 시켰다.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가 조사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이게 처벌하고 해야 되잖아요. 우리나라의 문제니까. 근데 이걸 주한미국 대사관에서 조사에 나섰다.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통상 전문가가 제대로 이게 안 봐서 그렇지, 진짜 제가 볼 때는요. 제가 볼 때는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. 제가 이제 그 국제 통상직을 했거든요. 행정고시 통상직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왜 주한, 주한미국 대사관이 나설까? 우리는 벌써 본능적으로 이게 그 통상이 큰 문제가 될 수 있다. 이걸 느끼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언론들은요, 또 이게 정부에서는 쉬쉬하면서 숨기고, 언론들에게 뭐가 얼마나 이게 심각한 문제를 모르니까 기자들이 제대로 이게 보도를 안 하고 있다. 큰 문제입니다. 왜 주한미국 대사관이 우리나라 회사, 우리나라 작업장의 그 강제노동, 노동자 근로자 인권 문제 이걸 왜 나서느냐 이 말입니다. 실제, 실제요. 최근에 그 이 팩트를 좀 먼저 말씀드리면 이게 어떤 일이 있었느냐. 신안에, 전라남도 신안에 그 소금 염전 주인이요, 육십 대 지적장애인, 육십 대인데 나이가, 그러니까 지적장애인, 장애인, 장애인, 지적장애인 육십 대를 이게 그 십 년간요, 십 년간 무임금으로 일을 시킨 거예요. 십 년간. 와, 이게, 이게 뭡니까? 육십 대 지적장애인을 십 년 동안 월급을 십 원 안 주고 무임금으로 강제 노동을 시킨 건데요. 그래가지고 그 염전 주인이 구속이 됐는데, 근데 이 문제를 왜 미국 대사관에서 나서서 조사하느냐, 주한미국 대사관. 이런 데 그 배경이 심각한 사-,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사람이 미국 대사관이 지금 현재 그 육십 대 지적장애인, 거기에 변호인이나 장애인 단체 등과 지금 면담을 하고 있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
특히 그 이게 과정이 이때까지 이게 어떻게 십 년간 이럴 수가 있냐. 이걸 미국 대사관에서 조사를 한다는 거예요. 십 년 동안 이런 일이 어떻게 생길 수 있냐. 대사관 측에서 이 지적장애인 이분이 그동안 염전에서 왜 구조 못되고 십 년간 일됐느냐. 특히 옛날에 신안군이, 전라남도 신안군이 이천이십삼 년에 염전 주인에 대해서 수사를 의뢰했음에도 실제 그, 그때도 이게 지적장애인 이분이 구조가 안 됐거든요. 분리되지 않았거든요. 이걸 이게 그 조사하고 있답니다. 미국 대사관에서. 그래서 이제 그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팔월 달에 현장까지, 저 신안까지 가가지고 계속 현장 조사를 했다. 아니, 몇 년 전에 신안군이 고소까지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어떻게 또 몇 년 동안 더 강제노동하느냐. 이걸 현장 조사까지 했다. 이 말입니다. 현재 그 염전 주인은요, 주인은 이제 그 목포지청, 광주지검 목포지청에서 십 일 날 여기 그 구속은 됐습니다. 장애인 복지법이나 그 다음에 그 지적장애니까 모르니까 이게 준사기라 합니다. 사기죄 준하는 사기라는 게 기망을 하는 건데 이 사람에게 지적장애니까 준사기라 이거지. 준사기라는 게 뭐냐? 예를 들어 이게 어린아이들 있잖아. 한 다섯, 세 살짜리 애가 있다. 근데 오만 원짜리 하나 줬더니 백 원짜리 가지고 오만 원짜리가 보다 이게 백 원짜리가 더 좋은 거 아니냐. 애를 꼬셔가지고 바꿔치기 한다. 이런 게 준사기입니다. 지려천박, 한마디로 이게 정상적인 판단이 안 되는 지려천박한 사람을 이게 그 기망 안 해도 이게 잘 속는다 이거죠. 그 사기하고 똑같잖아요. 사기하고 이런 게 준사기입니다. 옛날에 그 돈미향인가 윤미향인가 뭐 있잖아. 그 윤미향인지 뭐 그자가 그 우리 위안부 할머니 사기치면 그 또 이게 준사기로 기소가 됐었죠. 그게 준사기입니다. 하더니 그 염전 주인은요, 준사기, 그 다음에 장애인 복지법, 장애인 차별금지법 위반 등으로 구속이 됐다. 와, 십 년 동안 십 원도 안 주고 노역시 이 임금만 해도 구천육백만 원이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그 실제 우리나라 외교부에서는요, 우리나라 외교부에서는 이게 미국 국무부가 현재 그 인신매매 보고서 작성 열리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실제 나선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보고 있는데요. 실제 그래서 이게 그 뭐 미국에서 이제 그 연례적으로 뭐 인신매매나 강제노동 이런 걸 미국이 하니까 이거 조사하는 거 아니냐. 우리나라 외교부에서는 거의 뭐 수수방관하다시피 하고요. 또 이게 일부 뭐 개딸들이나 좌파들은요, 아니 미국이 왜 이런 데 나서느냐, 남의 나라 일에 미국이 왜 나서느냐, 이런 이제 그 좌파 개딸들도 있긴 한데요. 이게 왜 심각하냐, 이제 이걸 말씀드리면요, 미국은요, 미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실제 그 이런 이제 인신매매, 인신매매, 또 이렇게 강제노동, 이런 이제 인권 탄압에 대해서 아주 민감한 나라입니다. 전, 자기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인권 탄압이 있다. 예를 들어 남아공에서 흑인 정부가 백인들 땅을 강제로 수용 몰수한다. 인권 탄압이잖아요. 이런 경우에 트럼프가 강하게 비판하고 나선 거 보시면 알잖아요. 그러면서 그 미국의 모든 무역 규정에는요, 이런 이제 그 인신매매나 강제노동처럼 인권 탄압이 있으면 전부 그 수입을 금지하거나 또 이게 고율의 관세를 때리는 거예요. 실제 미국의 관세 국경보호청에서 신안 염전 이 수입을 맞았, 막았다는 거죠. 이게 염전노예. 그러니까 이제 그 신안군에 있는 소금들 천일염 전부 미국에 수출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강제노동이 하나 있으면 전체 소금이 다 피해를 볼 수 있다. 이렇게 막았다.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. 또 이 인권 보고서가 나오면서 그 한국에 이런 강제노동, 인신매매 이런 게 있다. 이런 게 보고서가 발견되면요, 엄청나게 그 규제를 합니다. 실제 그 중국에서도요, 신장 위구르 지역에 그 신장 위구르가 이슬람 위구르족이잖아요. 신장 위구르. 그게 두 개 인권 탄압했다 해가지고 신장 위구르의 그 신장 위구르 지역의 태양광 모든 제품을 수입 금지 이랬고요. 그 다음에 인도나 말레이시아, 태국에서도 노동 문제로 수입 금지 이런 거예요. 특히요, 이번에요. 이번에 미국하고 왜 한미 관세협상 했잖아요. 한미 관세협상. 제가 이재명이가 오늘 뭐 특별법, 대미투자 특별법 이거 막아야 된다고 제가 따로 방송했잖아요. 근데 우리 이번에 미국하고 관세협상에도 보면요, 뭐라고 돼 있느냐. 뭐라고 돼 있느냐. 바로 이게 그 강제노동이나 이런 이제 인권 탄압이 있을 때는 또 이게 그 고율의 관세나 부과할 수 있고 또 수입을 금지할 수도 있고 실제 이렇게 제재를 가할 수 있다. 이런 문구가 이번에 관세 협상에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로 퍼질 수 있는 거예요. 미국 대사관이 직접 조사를 했는데 이게 만약에 그 강제 노동이나 인신매매로 그 십 년 동안 완전히 무노동했다. 그 외에도 이게 이런 의혹이 많거든요. 특히 중국과 관련해서 인신매매 의혹이 우리나라에 상당히 그 서해안지대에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실제 이런 게 적발되면요, 우리나라 전체 미국의 수출에 대해서 큰 제재를 받을 수 있고 타격 입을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다. 이 말입니다. 심각한. 이런 게 많아요. 지금 우리 그 성 같은 데 가보면요, 특히 그 중국계하고 관련해서 이런 강제노동이나 인신매매, 장기 밀매 이런 게 그 많이 있는데 오죽하면 이게 우리나라 정부가 할 일을 오죽하면 이게 미국 대사관이 하겠냐. 정부가 도대체 왜 존재하냐 말이야. 이재명 정권은 왜 존재하냐고. 한심한 놈들, 진짜 무능한 놈들, 이런 거를 이게 그 심각한 문제인지도 모르고요. 제대로 이게 그 지도나 감독이 전혀 안 되고 있다. 우리 국민들이 뭐 장기가 밀매되든 뭐 인신매매되든 강제노동 당하든 이게 그 전혀 대응을 못하고 있는 무능한 정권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, 하여튼 미국이 이번에 제대로 조사해서 우리나라가 인권, 강제노동, 인신매매 이렇게 그 나라로 이렇게 지정이 되면요, 실제 그 미국의 수출과 관련해서 엄청난 제재를 받을 수 있다. 심각한 사안이다. 근데 이재명 정권은 왜 이렇게 무능하고 아무런 이게 관심 자체가 없어요. 오죽하면 이게 그 미국이 나섰겠냐. 심각한 상황이다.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